통해 국민들이 각성해야 독립민주공화국을 수립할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이승만은 항상 교육에다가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이승만의 교육혁명은 한성 감옥학교를 시작으로 감옥에 있을 때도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학교를 세워서 글을 가르쳤어요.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이. 그리고 그는 상동 청년학교 교장도 했어요. 지금 상동 청년학교가 어디냐면 남대문에 있는 상동교회라고 있어요. 거기가 이제 그 학교 교육이 잘 되고 있는 3.1학원이라고 거기 3.1운동도 많이 했죠. 그 전덕기 목사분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이준, 유관순이도 거기에 다녔거든요. 근데 요즘 책에는 유관순이를 뺐어요. 우리 3.1운동 하면 유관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책에 유관순이를 뺐다니까.
왜 뺐어?
아, 저 문재인 저 목을 비틀어야 돼요.